전남 화순군 도곡면 멀티플렉스 공사 현장에서 지난 칠월 팔 톤가량의 철근이 무단으로 방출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제보를 받은 화순군은 지난 팔월 화순경찰서에 고발했습니다.
공사 과정에서 관급자재가 잉여분이 발생하거나 하면 저희 감독기관의 허락을 받고 이렇게 처리할 계획을 저희한테 보고를 하고 이렇게 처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시공사에서는 저희한테 이렇게 허락을 받지 않고 이렇게 무단으로 반출한 사건이 이제 제보가 들어와서 저희가 이제 알아본 결과 사실 확인 관계가 돼서 저희가 경찰서에 고발하게 됐습니다.
공정률 육십 퍼센트에서 팔 톤가량의 철근이 무단 방출되면서 화순군은 사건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공사 중단 명령과 긴급 정밀 안전진단에 들어갔습니다.
구조물에 대한 안전성이나 이렇게 시공 적합성을 알아보기 위해서 정밀 안전진단을 우리 전문 업체에 의뢰해가지고 실시했으며, 어, 이제 조사 결과 이제 철근 배근 상태는 저 당초 설계 도서하고 모든 부재가 설계 도면과 일치하는 걸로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안정성에는 문제가 없는 걸로 확인되었습니다.
건축 구조물 내부에 사용될 철근이 누락됐다면 안전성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었습니다. 다행히 구조안정성 검토를 실시한 결과 철근 배근 상태가 설계도면과 일치하면서 안전에는 이상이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화순군은 조만간 공사를 재개한다는 방침입니다.
아, 이제 저희가 또 공정 계획을 잡고 저희 시공사에도 또 이렇게 주의를 시켜서 앞으로 더, 더 세심한 관리를 통해서 공사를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민들의 소통과 나눔의 공간이 될 도곡 멀티플렉스는 헬스장과 교류센터, 작은 도서관, 회의실, 창작 공방실, 음악 취미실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뉴스픽처 에이아이 유나입니다.